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TV입니다. 오늘은 더 뉴 그랜드스타렉스 12인승 LPG 차량 한 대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디젤차들이 이렇게 환경 문제 대두로 인하여 환경 규제를 심하게 받고 있어서 검사 받을 때나 또 주행할 때 매연 문제로 많이 이렇게 조임을 받지요. 그래서 요즘 옛날에는 많이 선호를 안 하던 LPG 차량을 또 많이 선호하고요. 또 화물차들 이런 것들 보시면 지금 디젤차는 다 단종되고 LPG 전기차 이런 것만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환경 문제는 심각하기 때문에 이 LPG 차량이 나오는 족족 금방금방 이렇게 판매가 되어 가지고요. 이 LPG 차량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랜드 스타렉스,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12인승 LPG 차량 한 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스타렉스 LPG 차량 구하고 계시는 분들은 꼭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그러면요, 오늘 안내해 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앞측면, 뒤측면, 또 전면부, 후면부입니다. 깔끔하네요. 차량 깔끔하고요. 또 타이어 휠도 깨끗합니다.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앞에 센터 fascia도 깔끔합니다. 자, 메다방 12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오토매틱 selector 레버입니다. 자, 앞쪽 조수석 시트고요. 그 시트입니다. 자, 하이패스 내장형 룸미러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라이트 되어 있고요. 또 미끄럼 방지 LPG 버튼, 안개등 스위치 보이고 있습니다. 또 자동 접이식 백미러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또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시트, 3열 시트, 앞 운전석 좌석입니다. 실내나 외관 이렇게 깔끔합니다. 실내나 외관 깔끔하고요.
성능 점검 살펴보도록 할게요. 2015년 4월 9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은 2016년식입니다. 자, 12만 킬로에 12만 6천 킬로네요. 12만 6천 킬로에 성능 점검을 받았고요. 완전 자가용으로 사용했던 차량이고요. 차량은 사고 유무 보겠습니다. 사고 유무, 차량 골격은 전혀 문제 없고요. 앞에 라지에다 서포트하고 조수석 코너 판넬만 단순 교환이고요. 이런 것들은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사고 없음으로 나오고요. 또 단순 교환은 단순 수리로 이렇게 수리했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거는 뭐 주행상 안전상에 전혀 영향을 미칠 수 없는 그런 경미한 그런 교환입니다. 그래서 차량 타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엔진 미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냉각수 누수되는 곳 전혀 없습니다. 미션 역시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모두 불량 없이 양호합니다. 또 주요 부품 중에 동력 전달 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이상 없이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은 그런 우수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LPG 차량 꼭 전화를 주시고요. 연료는 LPG입니다. LPG. LPG 차량이니까 이 차량 LPG 차량 관심 있으신 분은 꼭 전화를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항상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들께서 방문하시면 엔진 미션, 하체까지도 또 주요 부품들까지 정확하게 체크해서 판단하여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차량 번호 79두에 5450, 79두에 5450 전화 주실 때 꼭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셔야 제가 바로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댓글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바빠서 댓글 같은 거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댓글 말고요, 전화로 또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 주시고요. 또 이 영상 외에 다른 영상들 실시간으로 이렇게 영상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위쪽에 있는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해 주시면 실시간으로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세요.